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부 이 년차 기자인 김한수 기자라고 합니다. 어, 저는 현재 북구 사상구 그리고 강서구를 출입하고 있는 경찰 기자고요. 경찰 기자는 우선 그 이십사 시간 순찰과 근무를 하고 계시는 경찰분들이 강도, 절도범 등을 잡아서 이렇게 입건을 해두시면 저희들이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를 직접 챙기고, 그리고 사회에 또 미치는 영향 등을 어떤 게 있는가 등등을 분석하고, 경찰에서 잘 되지 않으면 묻힐 수도 있는 사건이 그 경찰 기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빛을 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일보 스포츠부 장병진 기자입니다. 스포츠에는 다양한 사건들이 있고 이렇게 했는데 독자들이 보기 편하게 재밌게 만들어서 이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제일 좋은 거는 어떻게 보면 요즘은 스포츠 스타는 되게 하늘 위에 떠 있는 존재인데 이 사람들이 되게 또 인간적인 부분들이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훨씬 더 감동이 있고 더 재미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저는 누구보다 많이 알게 된 게 제일 재밌고요.
네, 저는 문화부 기자 박진숙입니다. 어, 문화부는 음악, 미술, 연극, 어, 거기서부터 대중문화, 티비까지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는데요. 저는 그중에서 연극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는 문화회관이고요. 저는 시립극단 연습 장, 연습을 취재하러 왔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연습 자-, 현장을 와서 취재를 하기도 하고요. 뭐 다른 공연을 오후에 보-, 오후나 저녁 늦게 공연을 보고, 어, 뭐 리뷰 형식으로 취재를 하기도 합니다. 밤에 행사가 많기 때문에, 어, 밤 늦게까지 일을 한다는 게 조금 어렵고요. 그런데 또 이제 다르게 보면은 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즐기지 못하는 그런 뭐 문화 행사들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또 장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부산일보 편집부 이대진 기자라고 합니다. 어, 입사 사 년 차고요. 지금 부산일보 삼 면 이슈앤 심층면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편집부는 어, 독자들이 기사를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도록 기사에 제목을 달고 그리고 사진, 그래프 같은 어떤 효과들을 이용을 해서 어, 지면을 이쁘고 재미있게 꾸미는, 한마디로 최종 포장을 하는 그런 일을 하는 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부산일보 사진부에서 일하고 있는 사진기자 정종회라고 합니다. 예, 저희 부산일보는 석간신문인데 어, 일단 아침에 출근을 하면 주요 조간신문에 난 주요 기사들을 체크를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각종 기관에서 들어온 보도자료를 챙기고 기사를 체크를 하죠. 그 다음에 어, 현장으로 출동을 하게 됩니다. 현장에 출동을 하게 되면 현장에서 일단 사진을 찍고, 사진을 찍은 다음에 어, 신문에 쓸 수 있게끔 노트북으로 작업을 해서 현장 마감을 하게 됩니다. 모든 취재 기자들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사진 기자들은 어, 현장성에 목숨을 걸고 있죠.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들, 어, 그런 것을 어, 제일 가까이서, 제일 일선에서 음, 체험하고 취재하고 그리고 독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 그게 사진 기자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